최근 잠룡들의 레이스를 보면요. 선두 잠룡인 문재인 후보와 그 뒤를 바짝 추격 중인 안희정 충남지사의 대결 구도가 뜨거운 감자입니다.
이번에 이제 진 교수하고 저하고 좀 오래 만날 그 기회가 있었어요.
출장 갔다 오셨죠?
아, 네, 출장 가서 문재인 그분을 이렇게 만나니까 이렇게 딱 이렇게 전해지는 느낌 같은 게 굉장히 따뜻하고 반듯한 사람됨이 느껴지더라고요.
음. 아, 그래요.
그리고 시장 경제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더 많이 이해도 했고 또 어떤 점에서 이제 진 교수는 너무 보수적이라고 이제 하기도 할 정도로 이해가 깊, 깊었어요.
음.
그래서 저는 좋았고요. 안희정 지사를 이렇게 보니까 일단 대중 정치인으로서 스킨십이 대단히 뛰어나더라고요. 감성을 건드리는 방법 같은 게 의외로 굉장히 세련됐더라고요.
음.
봉도사랑 약간 비슷한 게 이제 이 국립대학 내지는 어? 감옥에서 있어가지고 굉장히 단단한 느낌, 담금질이 됐다는 그런 느낌이 있고요.
음.
그러나 이제 한계는 뭐냐 하면은 역시 그 노무현 그 캠프에 선거 자금을 다루는 데서 전세금 일억 육천만 원 유용권이라든지 아직 밝혀지지 않은 돈 문제가 있고요. 반미 청년회에서 매우 과격한, 지금으로 봐도 아 이건 좀 너무 심하지 않았나 할 정도로, 그래서 그 점을 어떻게 설명할 건가.
제가 볼 때 이제 문재인 후보는 뭐 누구나 다 얘기하듯이 착하고 또 원칙적인 분이고 또 공부를 참 많이 했어요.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뭐 후보 토론하자, 후보 토론하자라고 할 때 내가 볼 때는 만만치 않을 거예요.
아,
훈련이 딱 되고 공부가 많이 됐더라고요.
이천십이 년에 문재인이 아니더라고요.
그렇죠. 그리고 오히려 나는 오히려 토, 토론하면 안희정 후보가 걱정돼요.
음.
왜냐하면 이분은 그 강론이 좀 많이 없어요. 급하게 나왔잖아요. 그래도 이렇게 공약 자체가 좀 더 구체적이어야 되잖아요. 그 부분이 좀 비어있고 장단점이 다, 다 보이더라고요.
음.
어.
제일 장점은요, 젊어요. 패기 있고.
젊고 이재명 후보의 선명성을 그러니까 안희정 후보가 갖고 있는 그런 어법들이 있잖아요.
아,
뭐 이런 어법과 딱 결합했다면 무슨 약간 오바마스러운 이런 사람이 태어났을 법한데
음, 음, 음. 맞아요. 음. 그렇죠. 네.
네.
어, 뭐 모든 문제가 너무 보수적이거든요. 뭐 사드 문제부터 다 해가지고 이분이 지금 민주당 후보가 맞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
네.
물론 외연을 넓히는 데 굉장히 도움이 될 겁니다. 문제는 뭐냐면 저만 해도 딱 뜨악하거든요. 어, 이게 왜 이렇게 보수적이지? 이런 느낌이 들기 때문에 민주당 내에서의 경선에서는 오히려 그 바깥으로의 확장성이다라는 게 민주당 내에서는
음.
네.
일종의 제약적인 조건으로 작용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요.
뭐 대선 나가려면 민주당 경선을 통과해야 될 것이고 민주당 지지자들 가운데서도 이른바 노무현 대통령을 따랐던 분들, 그분들이 누구를 지지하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봅니다. 근데 이분들은 굉장히 이제 정, 전략적인 분들이라고 생각해요. 외연성이 증가한 측면에서 안희정 지사가 훨씬 낫다라고 한다면은 저는 그좀 몰릴 수 있다고 봅니다.
음.
그런데 이분들이 뭐 이래저래 이기는 건 마찬가지야. 굳이 너무 보수적인 사람 갖다 우리가 앉힐 이유가 없는 거 아니야?
네.
음.
라고 판단한다면 문재인 쪽에 갈 겁니다. 그래서 저는 그분들의 판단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고요.
음.
맞아요.
또 하나는 이제 조직력의 부분인데 문재인 후보는 당을 장악을 하고 있습니다. 일반 평범한 당을 장악하지 않는 후보가 경쟁이 굉장히 힘들어요.
그러게 말이에요.
그래서 안 지사는 지금 일단 경선에 들어간다면 좀 어렵지 않겠는 생각이 들어요.
네.